박지영 쌤과 함께 자신있고 신나게 만점을 받는 자신만만 국어. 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들. 자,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이제 개념 찾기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7단원 의견과 근거 들어가 볼 거예요. 자, 7단원 제목을 보니까 무엇을 배우는지 그냥 제목에 떡하니 드러나 있죠. 여러분들 어떤 그 생각, 자신만의 그 의견 가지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의견하면 얘들아 좀 쉽게 바꾸면 여러분들만의 생각이야, 생각. 자, 근데 그런 여러분들의 생각, 의견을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잘 뒷받침해서 어떤 까닭을 들어서 말하면 훨씬 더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생각을 잘 전달할 수 있죠. 그 까닭이 바로 근거가 되는 거예요. 자, 의견과 근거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럼 이제 교과서 개념 찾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이번 단원을 공부하는데 핵심적인 용어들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자. 지금 보니까 이 친구가 용돈을 올려달라고 의견이 드러나는 글을 써서 엄마께 보여드려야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봐봐 얘들아, 용돈을 올려달라는 것이 바로 이 친구의 의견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용돈이라는 것에 대한 이 친구의 생각은 바로 올려달라. 용돈이 얘들아 부족하다라고 느꼈나 봐. 그래서 용돈을 올려달라라는 그 생각. 자, 이걸 바로 엄마께 전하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의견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자, 그렇다면 의견이라는 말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는지 핵심 용어 정리해 보자. 어떤 대상에 대하여 가지는 생각이에요. 선생님이 아까 시작할 때 얘기했죠. 의견 뭐 그렇게 어려운 말 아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게 바로 뭐다? 의견이다. 자, 어떤 대상이 있을 거고요. 그 대상에 대하여 가지는 생각을 바로 의견이라고 하는데, 우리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우리 방금 전에 봤던 친구는 용돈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용돈을 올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게 바로 그래서 그 친구의 의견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보이는 한자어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좀 많이 봤던 걸 거야, 그치? 여러분들 좀 익숙한 한자들은 그래도 좀 쓰기 쉬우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써보시면 한자 실력도 늘어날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자. 개념 잡는 핵심 용어 이제 두 번째. 이제 엄마한테 그 용돈을 올려달라는 글을 썼나 봐. 자, 근데 엄마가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아, 의견에 대한 적절한 근거를 제시하였구나 라고 생각하시죠. 이러면 선생님이 봤을 때 100% 올려줘. 그냥 용돈 올려주세요. 이렇게만 쓰면, 즉 근거 없이 의견만 말하면 사실 상대방을 설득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그렇게 의견만 제시했을 때 그 글을 읽는 사람이 혹은 그 말을 들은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왜?
도대체 왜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런 의문점을 갖게 되거든. 그래서 왜인지 그 까닭을 말해주는 게 바로 근거가 되는데요. 지금 보니까 엄마 용돈 좀 올려주세요. 물가가 올라서 전에는 떡볶이가 1,000원이었는데 지금은 2,000원이 됐어요. 오, 1,000원이었던 떡볶이가 2,000원이 됐으면 충분히 올려줄 만하다. 그치? 왜냐면 똑같은 떡볶이 하나를 사 먹는데도 어때요? 돈이 두 배로 드니까 그에 맞게 용돈도 좀 올려줄 필요가 있겠죠. 그쵸? 자, 이 부분 용돈 좀 올려주세요가 의견이라면 선생님이 지금 밑줄 친 이 부분이 바로 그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엄마께서는 이렇게 적절한 근거를 제시했다라고 생각하셨으니까 선생님이 아까 말한 것처럼 아마 용돈 올려주실 거야. 자, 여기서 우리가 살펴본 자, 핵심 용어 근거라는 말이 있었죠. 근거는요, 어떤 일이나 의논, 의견의 자, 그 근본이 되는 건데, 자, 쉽게 얘기하면 까닭이야, 까닭. 그 의견을 뒷받침하는 까닭. 왜 그런지를 말할 수 있는 부분. 알겠죠? 자, 한자어 확인하시고요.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 단원의 핵심 용어들 먼저 살펴봤고요. 이제 본격적인 개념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개념, 의견과 근거. 물론 핵심 용어를 통해서도 우리가 그 뜻을 살펴봤지만 이번 단원의 내용과 관련지어서 다시 한번 그 개념 정리해보면요. 자, 어떤 대상에 대하여 가지는 자, 글쓴이의 생각, 이걸 뭐라고 한다? 이걸 바로 의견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의견의 내용을 뒷받침해주는 까닭이 있죠. 이건 뭐라고 한다? 바로 근거라고 해요. 그래서 의견과 근거는 얘들아 요렇게 짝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서로 둘이 붙어 있어야 돼. 떨어지면 안 돼. 그러니까 의견만 말해서는 절대로 상대방을 설득할 수가 없고요. 이 의견을 뒷받침해주는 까닭을 적절하게 제시할 수 있어야만 상대방을 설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그림 봐봐 얘들아. 이게 의견이라는 이렇게 다리가 있으면 근거가 이렇게 꿋꿋하게 이 다리를 받쳐주는 역할을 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꿋꿋하게 다리를 받쳐주는 이 기둥처럼 이 근거라는 것이 의견을 잘 뒷받침해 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의견이 무엇이고 근거가 무엇인지 사실 그 개념을 알아두는 건 어렵진 않아요. 하지만 이 의견과 근거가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 정확히 챙겨두셔야만 여러분들이 의견을 말할 때도 그리고 의견이 드러나는 글을 쓸 때도 잊지 않고 근거를 잘 제시할 수 있겠죠. 알겠죠? 자, 정말 기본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자, 그럼 이제 효은이의 편지와 김효은 학생에게 제시된 글쓴이의 의견과 근거가 무엇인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효은이의 편지 김효은 학생에게 여러분들이 이 7단원에서 배우게 될 글이에요. 근데 효은이의 편지를 보면 자, 효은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무엇인지 그 의견이 드러나는데, 자, 어떤 대상에 대한 생각이라고 했잖아. 즉, 댐 건설에 대한 효은이의 생각 뭐예요? 반대야. 자, 댐 건설에 대한, 다시 해보자. 댐 건설에 대한 효은이의 생각 뭐라고요? 반대요, 반대. 알겠지? 그러면 이게 바로 효은이의 의견인데 왜 댐 건설을 반대하는지 그 자신의 의견을 뒷받침해주는 까닭을 적절히 제시할 수 있어야 되겠지. 왜 그러느냐? 자, 우선 동물들이 살 곳을 잃고 물고기들을 다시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반대하는 것도 있고요. 또 상수리 마을 어른들께서 고향을 떠나셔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반대하는 이유가 있고요. 자, 이렇게 댐 건설을 반대한다라는 의견을 제시했으면 왜 반대하는지 그 까닭을 들어서 적절하게 뒷받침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여기에 대한 댐 건설 기관 담당자의 입장은 좀 달라요. 그래서 김효은 학생에게 라는 글을 살펴보게 되면 댐 건설 기관 담당자의 의견은요. 자, 댐 건설에 대해서, 자, 어떤 대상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하여야 한다. 하여야 한다니까 결국 뭐예요? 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치? 효은이는 댐 건설이라는 것을 반대한다면, 그러니까 댐 건설이라는 대상에 대해서 반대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다면 당연히 댐 건설을 추진하는 기관 입장에서는 그에 대한 찬성의 의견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왜 댐을 건설해야 하느냐? 역시 그 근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되는데 폭우나 홍수로 인한 피해를 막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댐을 건설함으로 인해서 폭우에도 대비할 수 있고 또 홍수에도 대비할 수 있고 이런 것들 자연재해에 대비할 수 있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댐을 건설해야 된다는 거죠. 자, 효은이와 댐 건설기관 담당자의 그 서로 의견이 어때요? 완전히 반대가 되죠. 서로 다르죠. 이렇게 서로 같은 대상에 대해서 입장이 다른 경우에는 여러분들 양쪽의 입장을 다 잘 살펴보시고 누구의 의견이 더 적절한 근거로 뒷받침되어 있는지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만의 생각을 가져볼 필요도 있어요. 지금 효은이나 댐건설 기관 담당자나 근거는 다 자신의 입장에서 적절하게 제시를 했거든요. 그럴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나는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나는 누구의 생각이 더 옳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여러분들만의 생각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의견과 근거 어떻게 제시하면 되는지 살펴봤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개념 두 번째, 의견이 드러나는 글의 특징 알아보도록 하자. 자, 의견이 드러나는 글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일이나 문제에 대한 글쓴이에 자, 뭐가 들어있겠어요? 의견이 들어있어요. 얘들아, 의견이 드러나는 글이야. 당연히 의견이 있지. 쉽게 말하면 글쓴이에 뭐가 담겨 있다고요? 생각이 담겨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의견만 있다라고 한다면 그 글은 좋은 글이라고 할 수가 없고요. 이 의견에 대한 뭐가 근거가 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앞에도 얘기했지만 의견과 근거는 뭐다? 서로 짝꿍이다. 둘이 떼어놓지 마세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의견이 드러나는 글은요, 이 의견에 대한 근거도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뭐뭐 하면 좋겠다, 뭐뭐 하여야 한다 와 같은 표현이 많이 쓰이는데 이거는 의견을 나타낼 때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와 같은 표현은 근거를 나타낼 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이런 말들이 의견이 드러나는 글에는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장 표현을 좀 알아두면 글을 읽다가 뭐뭐 하면 좋겠다, 뭐뭐 하여야 한다 이런 말을 보면, 이런 문장을 보면 아, 이게 지금 글쓴이가 의견을 말하는 부분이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와 같은 표현을 본다면 아, 지금 이게 바로 의견을 뒷받침하는 까닭, 즉 근거를 제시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글의 내용을 이해하면서 읽으시면 돼요. 자, 의견이 드러나는 글의 특징 어렵지 않아요. 우선 크게 두 가지 알아두세요. 의견이 있어요. 또 뭐 하나가 또 있어야 돼요, 당연히. 근데 이거는 꼭 하나라고만 할 수는 없어요. 의견 하나가 제시된다고 해서 근거도 하나만 나와야 된다는 게 아니고 사실 그 의견 하나를 말하기 위해서 근거는 여러 가지 근거를 들어서 뒷받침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선생님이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러니까 의견이라는 것 그리고 근거라는 것, 이런 요소가 드러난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 알겠죠? 의견 그리고 또 하나 근거. 자, 의견이 드러나는 걸 이 두 가지 꼭 들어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의견을 나타내는 표현, 근거를 나타내는 표현, 주로 어떤 말이 많이 쓰이는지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개념 2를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요. 한번 예를 들어서 보자. 아름다운 우리말을 사용하여 주세요 라는 글 여러분들이 이 7단원에서 배우게 될 건데요. 자, 우리 조금만 살펴보면 무분별하게 외국말을 사용하기보다는 아름다운 우리말을 살려서 쓰면 좋겠다. 자, 뭐뭐 하면 좋겠다라는 표현. 자, 뭘 나타내는 거예요? 글쓴이의 의견이 드러나는 부분이죠. 자, 근데 얘들아, 무분별하게 외국말을 사용하기보다는 아름다운 우리말을 살려서 쓰면 좋겠다. 이렇게 의견만 딱 얘기해놓고 끝. 이러면 되겠니? 아니지. 그럼 사람들이 이럴 거 아니야. 왜? 왜 그래야 되는데? 도대체 왜? 이럴 거 아니야. 자, 그 왜에 대한 답은요, 근거를 통해서 할 수 있어야죠. 왜냐하면 외국말을 무분별하게 사용하다 보면 우리말을 사용하는 횟수가 줄어들어 결국 아름다운 우리말이 점점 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자, 보이죠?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이런 건 바로 근거를 나타낼 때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글쓴이 의견에 대한 뭐가 나타나 있다? 근거가 나타나 있다. 자, 나머지 내용은 여러분들이 마저 읽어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우리가 배우게 될 글을 좀 잠깐 살펴보니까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고 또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이런 식으로 제시하는구나. 이게 바로 의견이 드러나 있는 글이구나 라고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정리해보면요. 여기 지금 보라색으로, 여러분들 보기에는 보라색보다는 좀 파란색? 하늘색? 그렇게 보일 것 같아. 이것도 지금 분홍색이라고 했지만 여러분들 보기에는 한 주황색 정도로 보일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얘들아 화면 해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 각자 다 차이가 조금 있을 겁니다. 그렇죠? 우선은 보라색과 분홍색으로 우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표시된 부분 어떻게 서로 달라요? 자, 이 부분 보라색 부분은 뭐라고요? 글쓴이의 의견 부분이라고 아까 이미 정리했어요. 그리고 여기 분홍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바로 뭐라고요? 근거라고 아까 이미 얘기했습니다. 얘들아, 이렇게 의견이 드러나는 글은요. 여러분들이 글을 읽을 때 아, 여기에 의견이 있구나. 이건 이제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 부분이구나. 근거도요, 보통 하나만 제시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했잖아요. 근거, 첫 번째 근거, 아, 이거는 두 번째 근거, 아, 이거는 세 번째 근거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 의견과 근거를 잘 구분하고 또 잘 찾아내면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중요하니까 잊지 않도록 하세요. 자, 그럼 이제요, 우리 다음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세 번째 개념, 의견을 바르게 제시하는 방법. 자, 그러면 의견을 이제 제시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의견을 바르게 제시하는 것이냐? 우선은 얘들아, 어떤 문제 상황이 있을 때 그 문제 상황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교실이 너무 지저분해. 그러면 여러분들 학급에 교실이 지저분하다라는 문제 상황이 생긴 거잖아. 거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을 말해볼 수 있겠지. 그걸 뭐라고 해요? 의견이라고 하겠죠. 자, 그러면 교실이 지저분한 문제 상황, 내 생각에는 어떻게 해결해야 하느냐? 아침에 등교해서 수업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청소를 한번 하고 수업을 시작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의견을 제시하는 거야. 아니면 쉬는 시간마다 눈에 보이는 쓰레기, 자기 눈앞에 보이는 쓰레기는 각자가 좀 주워서 쓰레기통에 좀 넣도록 하자. 이런 식으로. 자, 어떤 문제 상황, 즉 교실이 지저분하다라는 문제 상황에 대한 적절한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문제 상황에 어울리는 의견, 알겠죠? 어울리는 의견을 제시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신의 의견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야 돼요. 근거 없으면 된다 했어요? 아니라고 했어요? 근거 제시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많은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의견과 근거를 제시해야 돼요. 어떤 의견? 많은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의견. 또 어떤 근거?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근거. 그러니까 어떤 의견과 근거를 제시했을 때 너무나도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아주 아주 개인적인 생각, 이런 건 좀 곤란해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일반적으로 학생들은 그래도 좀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그런 시기잖아. 그치? 근데 학생들은 공부 안 해도 된다. 공부하지 마라. 이런 건 좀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생각이죠. 그쵸? 근데 얘들아, 많은 사람이 받아들이기 어렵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왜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되는지에 대한 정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할 수 있다.
그러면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근거 역시도 다른 사람이 공감할 수 없는 거라면 어때요? 그건 적절하지 않은 의견과 적절하지 않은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가 의견을 제시하고 또 근거로서 그 의견을 뒷받침할 때는 누구나 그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지, 즉 많은 사람이 공감할 수 있는지를 좀 생각해 보시고 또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의견과 근거를 마련해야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여기에는 별표할게요. 의견을 바르게 제시하기 위해서는 문제 상황에 어울리는 의견을 말해야 하고요. 또 의견과 근거도 아무거나 다 되는 건 아니고 많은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의견과 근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민재는 마을회의에서 사람들의 의견과 근거가 적절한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조금 전에 우리 봤지. 의견과 근거 제시할 때 문제 상황에 적절한 것이어야 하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이 그렇다고 인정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된다고 했는데, 자, 민재는 마을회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단원에서 배우게 될 건데요. 각자 사람들이 공원이 어디에 지어져야 하는지, 그러니까 공원이 어느 위치에 만들어져야 하는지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데, 우선 김씨 아주머니 봐봐. 공원은 마을 입구에 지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말했어. 그 근거로 마을 입구가 복잡해지면 더 많은 사람이 우리 가게를 이용할 것이다 라는 이런, 자, 뭐예요? 더 많은 사람이 자신의 가게를 이용할 것이라는 너무나도 지극히 개인적인, 그치? 개인만을 위한 생각이죠. 이런 거는 의견에 대한 적절한 근거라고 해야 안 해요. 적절한 근거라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의견에 대한 근거를 바르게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왜냐면요, 공원이라는 건 어느 한 개인만을 위한 시설이 아니라 마을 사람들이 다 함께 이용하는 것인데, 자신의 가게에 사람들이 많아질 것을, 가게에 사람이 많아지면 이 김씨 아주머니는 돈 벌 거 아니야, 그치? 그런 어떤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만을 위해서 이런 근거를 제시하는 거는 다른 사람에게 공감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적절한 근거가 될 수 없겠죠. 자, 이씨 아주머니는 그럼 어떤 의견을 제시했느냐? 공원은 우리 집과 가까운 마을 끝쪽에 지어야 한대요. 자, 그 근거는 뭐냐면요, 우리 어머님께서 기뻐하실 거니까. 자, 이것도 어때요? 이 어머님을 위한 공원이에요? 아니잖아요. 그치요? 마을 사람 전체를 위한 공원인데 자신의 어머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 마을 끝쪽에, 즉 자신의 집과 가까운 쪽에 지어야 한다. 역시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인정할 수 없는 그런 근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시하면 어때요? 안 돼요. 자, 그래서 지금 김씨 아주머니와 이씨 아주머니의 경우를 보니까 의견과 근거를 그냥 내 생각이라고 무조건 다 말하면 되느냐? 아니라는 거 알 수 있죠. 다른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좀 인정할 수 있는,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어야만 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너무나도 지극히 어때요? 개인적, 즉 사적인 경우죠. 우리 가게가 더 번창할 거야. 즉 사람들이 많이 이용할 거야. 우리 어머니께서 좋아하실 거야. 이런 건 너무나도 지극히 개인적인 거잖아요. 공원은 마을 사람들 모두를 위한 거기 때문에 이런 근거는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자, 그럼 이제요. 다른 사람도 볼까? 유정인의 삼촌은 어떤 의견을 제시했냐면 마을에 공원보다 도서관이 생겨야 한다 이런 의견을 제시했는데, 자, 우선 근거도 말하지 않았고요. 의견만 제시했어요. 그것부터가 잘못인데요. 또 하나, 의견이 문제 상황과 어울리지 않아요. 이거 중요하게 잘 챙겨두세요. 왜냐하면 지금 공원을 이 마을에 만든다면 공원이 이제 생길 건데 어디에 생기면 좋으냐 그걸 의논하는 그런 자리에서 아, 공원은 필요 없고요. 도서관 생겨야 돼요. 그럼 문제 상황하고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주제에 벗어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주제에서 벗어난 얘기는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민재네 아버지는 그럼 어떤 의견을 제시하느냐? 마을의 남쪽에 공원을 지어야 한다라고 했어요. 어디에? 남쪽에. 제발 민재네 아버지는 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좀 됐으면 좋겠는데, 그지? 자, 근거는요. 마을 남쪽에는 호수가 있어서 공원과 잘 어울릴 것이고 마을 회관과도 멀지 않아서 적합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적절하죠. 민재네 아버지, 어느 한 개인만을 위한 다른 사람들이 공감할 수 없는 그런 의견 제시했습니까? 그런 근거예요? 아니죠. 의견과 근거 모두 바르게 잘 제시했어요. 자, 의견. 자, 유정인의 삼촌처럼 문제 상황과 거리가 먼 이런 거 아니죠? 문제 상황에 아주 적합한 의견이고요. 그리고 그 근거도 마을 전체를 생각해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마을 전체를 위하는 방향으로 근거를 제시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민재 아버지처럼 자, 문제 상황에 적합하고 또한 자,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의견과 근거를 제시한다면 이게 바로 올바른 의견 제시의 방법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게 될 글이에요. 이런 식으로 한번 먼저 훑어봤으니까 어떤 게 옳은 자세인지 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잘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이제 개념 4로 갑시다. 문단의 구조에 맞게 의견이 드러난 글쓰기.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의견이 드러나는 글을 이제 써보도록 공부하게 될 건데요. 그렇다면 우선 문제 상황을 살펴봐야 되겠지. 문제 상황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죠. 또는 자신이 글을 쓰는 목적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문제 상황이나 자신이 글을 쓰는 목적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 누구에게 어떤 의견을 말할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죠. 그런 다음 그러한 의견을 내세운 근거로 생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 이제 문제, 의견, 근거가 잘 드러나게 글을 쓰면 돼요. 자, 여기에다가 따로 네모해 주세요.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게 의견이 드러나는 글쓰기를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라는 건데 쭉 읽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는 것도 우선은 중요하지만 자, 의견이 드러나는 글에 어떤 내용이 꼭 들어가야 하는지 그 세 가지 잊지 마세요. 자, 문제 상황이 있어야죠. 그리고 그에 대한 의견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문제, 의견, 근거 이 세 가지 의견이 드러나는 글에 나와야 할 요소들 잊지 않도록 하시고 네모에서 별표해 두세요. 자, 그럼 이제요. 의견이 드러나는 글을 쓰는 과정 한번 보도록 하자. 의견이 드러나는 글을 쓸 때 여러분들 뭐부터 써야 되겠어요? 그냥 앞에 독하니 의견만 딱 내놓고 끝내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보통 근거부터 제시한다? 역시 좀 아니에요. 보통은요, 얘들아, 앞에 문제 상황을 먼저 말해요. 혹은 글을 쓰는 목적을 먼저 말하게 되죠. 여기 처음이죠. 그런 다음 이제 의견과 근거를 제시하면서 자, 본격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달랑 하나만 나와야 되는 건 아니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근거 1, 근거 2, 근거 3 여러 근거로 뒷받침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마무리로 정리하고 요약을 하면 되는 거죠. 알겠죠? 문제 상황을 먼저 말해요. 그리고 그에 대한 의견과 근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또 자세하게 이제 얘기를 하고 다 얘기를 한 다음에는 정리하고 요약하는 단계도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얘들아 의견이 드러나는 글 어떻게 쓰면 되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요. 문제 상황이나 글을 쓰는 목적에 알맞은, 자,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되겠죠? 알맞은 의견과 근거를, 자, 그리고 어떻게 자세하게 써야 된다는 거. 이러한 포인트들 잊지 않도록 하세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개념은 모두 살펴봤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배운 개념 잘 이해했는지 개념 잡는 확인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자, 개념 잡는 확인 문제 우선 얘들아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써보도록 할 건데요. 글쓴이가 어떤 대상에 대하여 가지는 생각, 이걸 뭐라고 해요? 이건 아주 기본이 되는 개념이야. 의견이라고 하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의견의 내용을 뒷받침해주는 까닭, 이걸 뭐라고 해요? 이게 바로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에는 의견, 2번에는 근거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빈칸이 잘 채워지면서 개념 정리가 되는 거죠. 자, 어렵지 않았어요. 다음 가보자. 자, 이번에는요. 의견이 드러나는 글의 특징으로 알맞은 것에 모두 동그라미 표해보도록 할 건데 어떤 일이나 문제에 대한 글쓴이의 의견이 들어있다. 그치, 의견이 드러나는 글에는 글쓴이의 의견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 의견이 한 가지면 이에 대한 근거도 한 가지만 제시한다? 그래야 된다? 아니라고 했죠. 의견이 한 가지면 근거도 한 가지만 아니라고 했어요. 근거는 여러 가지 근거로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뭐뭐 하여야 한다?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와 같은 말이 많이 쓰인다. 맞아요. 여기도 동그라미. 뭐뭐 하여야 한다 와 같은 문장 표현을 통해서 의견을 나타내고요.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자, 이건 뭐예요? 근거를 나타내는 방법이죠. 이렇게 맞는 것에 동그라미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요, 의견을 바르게 제시하는 방법에 대하여 바르게 말하지 못한 친구 누구인지 한번 보자. 문제 상황에 어울리는 의견 말해야 돼. 그렇지. 문제 상황에 어울리는 적합한 의견이어야 돼요. 그 다음 주석이 의견을 뒷받침할 수 있는 알맞은 근거 제시해야죠. 근거 제시하지 않으면 안 돼요. 자, 그럼 다 맞았는데? 얘가 틀렸겠네. 재림이. 의견에 대한 근거를 제시할 때는 어려운 말을 사용해야 해. 왜 굳이 어려운 말? 아니죠. 그래서 자, 잘못 말한 친구니까 정답은 재림이. 얘들아, 의견에 대한 근거를 제시할 때는요, 굳이 어려운 말 쓸 필요 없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의견을 제대로 뒷받침할 수 있는 의견과 관련 있는 근거여야 한다는 거. 그리고 또 잊지 말아야 할 거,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고 인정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제시해야 한다는 것도 잊지 않도록 하세요. 재림이는 틀렸어요. 됐죠? 자, 이제 또 하나 의견이 드러나는 글에 들어가야 하는 것을 두 가지 이상 쓰라고 했는데, 우선 얘들아, 의견이 드러나는 글이니까 딱 먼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 뭐예요? 의견이 드러나는 글에 의견 없으면 안 되겠지. 그리고 의견 짝꿍 누구라 그랬어? 얘네들이 꼭 붙어 다닌다고. 자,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 역시 없으면 안 돼요. 근데 얘들아, 또 하나 생각해봐. 두 가지 이상 쓰라고 했으니까 선생님이 마저 하나 더 적어줄 건데요. 우리가 언제 의견을 제시해요? 아무 문제가 없을 때 의견 제시해요? 아니잖아요. 어떤 문제 상황이 있을 때 의견을 제시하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있고 그 문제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고 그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제시하고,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의견이 드러나는 글이 되는 거예요. 문제 혹은 문제 상황이라고 쓰셔도 돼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의견이 드러나는 글에 들어가야 하는 건데요. 두 가지 이상 쓰라고 했으니까 이 중에 두 가지 이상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교과서 개념 찾기 열심히 공부해봤습니다. 수고 많았어요.